가인은 제가 2006년 12월부터 사실은 이 법원사 업무를 담당을 했는데요. 법원사 업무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법원사 자료의 분류, 등록, 그리고 그거를 적절하게 설명해낼 수 있는 서식, 이걸 만드는 작업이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제일 처음 그 뒤로 곧바로 이어서 했던 것이 결국은 주요한 인사, 주요 행사, 어떤 특정 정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작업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가인은 제일 처음 만난 법원의 인사예요. 예, 그분이 돌아가신 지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처음으로 법원의 역사에서 주요한 인물로 부각이 됐던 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를 해놨던 것이 2009년에 외부기관의 자료 수집을 할 때 주요했고, 2010년에 가인 전시실 만들면서 적극적으로 활용될 수 있었고, 그리고 더불어 2013년 법원 전시관 개편할 때도, 그리고 기획전시실에 가인을 다시 한번 전시하게 될 때도, 또 이번 특별전을 준비할 때도 계속 연결이 됐던 것 같아요. 이분이 대한민국의 초대 대법원장이고, 그리고 초대라는 그 이름 이외에 이분이 그 전에 사셨던 삶이 우리 역사하고 같이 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일반인에게도 좋은 본보기로 보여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삼권 분립 얘기를 하지만 저희 역사에 부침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군사독재 시기도 있었고, 그런데 그런 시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건 국민이 마지막으로 기댈 수 있는 보루, 법원에서의 어떤 이 재판 과정이 투명하면서도 어떤 것에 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신뢰가 중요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사법부의 독립, 재판의 독립, 이걸 그 지상과제처럼 끊임없이 주장을 하셨던 측면에서 본다면은 그 당시에도 중요했지만 지금 앞으로도 계속 중요한 화두가 되고, 그런 부분에서 김병로 대법원장님은 얘기가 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이분이 진짜 독특하다 그럴까요? 이게 조금 말의 어폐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분이 사셨던 시기가 근대 시기, 19세기 후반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20세기 중반까지 어떻게 보면 우리 역사에서 가장 파란만장한 격동의 시기였죠. 예, 그 시기를 온전히 견뎌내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독립의병 활동하고 독립운동 활동하고, 그 독립운동 활동은 법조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법정에서 무료 변론한다든지 하는 그런 활동으로 독립운동 활동을 하고, 그리고 그러한 열의가 결국은 해방이 되고 난 뒤에도 법조인으로서 법조 체계 갖추는 법률기초 활동을 하게 되고 대법원장으로서 활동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올곧게 한 길로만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제가 자료 수집을 할 때 그 학술지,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 그 저술 활동하실 때 학술지에 실렸던 글이라든지 아니면 언론 보도됐던 그분에 대한 평, 그리고 그분에 대한 캐리커처 이런 것들도 남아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보면 당신이 하시는 일에 대한 열정, 그리고 그거에 대한 확신, 이런 게 굉장히 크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잣대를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독립해야 되는, 그러니까 식민지 국민 어떤 민족으로서 독립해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그런 활동을 법조인으로서 법정에서 한다. 이런 의지가 굉장히 강하셨던 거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 신문기사에도 보도가 되지만 굉장히 변론 자체가 열정적이고 당신이 확신이 있으니까 모든 것에 굴하지 않고 하실 말씀을 다 하셨던 것 같아요. 그분은 그냥 평이한 인간이면서 그러면서 올곧은 자기 의지를 갖고 있는 우리가 좀 기릴 만한, 존경할 만한, 예, 그런 인물이구나. 당신은 어떻게 보면 정말 옛날 분처럼 얼굴 한번 못 본 여자분하고 혼례를 치르고 아이를 낳고 보통 사람처럼 살았죠. 그런데 그 20세기 초반이 되면 신학문 접한 사람들이 소위 신여성이란 개념들도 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서는 정말 그 사랑하는 여자를 찾아가는, 연애하는 그런 기류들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분은 그거는 그 사람들의 선택의 부분이고 나는 아니다 라는 부분을 좀 분명히 하셨어요. 그게 이제 이게 일종의 그 간단한 기사 속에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근데 그 얘기를 하시면서 당신 이제 부인하고의 관계는 그렇다 치더라도 자기 며느리나 딸 이들에 있어서는 이들이 사는 세상은 또 다른 세상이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당신이 사는 세계에서의 남녀 내지는 부부의 개념하고 자기 후대에 있어서의 그 딸이나 며느리에 있어서의 삶, 이거는 다르게 보시고 그들을 신학문 공부할 수 있게 배려해주고, 그리고 그런 남녀 평등에 관계된 강연도 하셨던 기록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또 남다르게 다가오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법원사 자료라고 하는 업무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알고 난 뒤에 이런 게 있었으면 그러면 그때 그 자료들 버리지 말걸, 이런 식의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간혹 뵙게 돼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법원사 자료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의 역사를, 현재를 기록을 하고 과거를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모아서 그래서 우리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그래서 과거의 기록들이 없게 되면 그러면 과거를 기억을 할 때 그 퍼즐 맞추기가 돼요. 그래서 그 퍼즐에 많은 부분이 비게 되거든요. 자료가 없으면. 그러면 그거를 일정 정도 해석을 하게 되고 혼자 수집부터 시작을 해서 전시 활용까지 다 하다 보니 질을 고양시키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은 좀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고 애로사항이라고 한다면 그게 될 거고요. 근데 어떻든 혼자서는 못하는 일이고요. 그리고 이게 뭐 100명, 20명 된다 그래서 더 잘할 수 있는 일은 솔직히 좀 아니고요. 결국은 그거에 대한 생각을 얼마만큼 가지고 그리고 그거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느냐, 그 부분이 좀 관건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한 2명 정도만 더 있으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이 작업들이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있게 된다면 가인뿐만 아니라 다른 대법원장님, 다른 법원의 인사들, 그리고 또 다른 법원의 주요한 사안들, 그것들을 부각시킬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자료 수집을 위한 활동들 꾸준히 계속 해나갈 거고, 근데 법원에서 이 일반직이면서 그 연구직 종에 있는 공무원은 전국에 달랑 2명이에요. 예. 한 분은 지금 이제 법원기록 보존소에 있고, 저는 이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 2명이기 때문에 힘든 부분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무감, 책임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 그러니까 일반 공무원, 그 법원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2년 정도 되면 로테이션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 법원사 업무만 맡은 지 지금 8년, 예, 제가 그런 상황인데요. 10년이 되면 또 한 번 획을 긋고, 15년이 되면 또 한 번 획을 긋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준비를 계속해 가는 그런 기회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도 좀 이런 주요한 이 서세 50주기처럼 이게 기회가 있어서 자료들이 계속 모이고 활용되고 알려지고 그랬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